2025년 2월 27일 목요일 새벽 잠언. 1. 모든 것 제대로 알고 말도 하고 행하여야 실수가 없다. 일부 한 가지만 보고 행하니 하여도 모두 제대로 안 된다. 2. 미련한 자의 실수로 사탄이 따라 같이 한다. 3. 성장에서 보면 마치 고양이가 마른 동태 한 마리 가지고 좋아 온갖 것을 얻은 것 같이 뛰고 살듯 하였다. 4. 하나님 뜻을 위해 하나님이 다 틀어버리고 고통을 받으면서 오게 하셨다. 5. 과거에 좋아했던 일이 안 된 것이 복이다. 고생길을 걸으면서 살아와서 현재의 하나님 천지창조 목적을 이뤘다. 현재의 기회 때도 미래 위해 그러하다. 6. 성공하려면 성격을 고쳐야 한다. 세상 사람 마음 맞춰야 하기 때문이다. 목회하는 자도 그러하다. 7. 성령의 마음, 주의 마음을 가져라. 8. 사명을 맡겼어도 성격이 교인들과 안 맞아 못하게 되는 것이다. 서로 고쳐야 한다. 9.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 사명의 일 하라고 보낸 자를 묶어 고통 주면 그들도 묶임을 당하고 민족도 묶임을 당한다. 10. 에스겔에게 너를 결박하듯이 이 민족도 결박함을 당하리라 하셨다겔 123-12. 그같이 이 시대도 그러하다. 하나님께 행한 대로 하나님이 모두 갚아주고 계시다. 11. 가만히 있으면 모든 면에 거지같이 된다. 할 일 하면 모든 것에 부하게 된다. 12. 하나님이 크고 작게 예정도 해놓으셨지만 자기가 열심히 하면 부하게 되고 잘되게 해놓으셨어도 안 하면 모든 것이 빈궁하게 된다. 13. 수도 생활 중에 예수님이 선생에게 열심히 하면 잘되니 낙심 말아라 하셨다. 그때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없었다. 예수님은 선생에게 사명 주어 후에 잘될 것을 알고 하신 말이었다. 그때는 인생의 소로길 속에 있을 때다. 예수님은 하나님 역사의 고속도로를 보신 것이다. 14. 길고 긴 세월 지옥 같은 신앙의 삶을 살고 나오고서 보니 이렘 두께의 책을 읽듯이 한 장 한 장 섭리. 삶을 살고 행하는 대로 세월은 하루하루 높아지듯이 가며 좋아졌다. jms정명석목사 새벽 말씀.